안녕하세요. 입만 열었다면 여성들을 심쿵하게 만드는 발전소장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불현듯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결혼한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집신도 짝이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지만 저희 같은 선수들은 여성들의 심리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에 그녀들에게 이러한 멘트를 몇 개만 툭 던지면 알아서 빤스를 내리기도 합니다. 아무튼 그 멘트가 궁금하신 분들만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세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합니다. 여러분, 어찌어찌 모임에 나갔거나 아니면 소개팅으로 썸을 타게 됩니다. 하지만 전진도 없고 후진도 없고 아직도 여전히 그 자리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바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연애 초보이기 때문입니다. 이때 여성분들은 많은 고민을 합니다. 먼저 들이대자니 없어 보이고 그렇다고 이렇게 애매하게 지내는 건 답답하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대놓고 들이대지 말고 그 사람이 우리를 생각하게 만드는 몇 가지 말들을 준비해봤습니다. 미리미리 대비해놓고 여러분들의 연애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미안합니다. 애교쟁이라면 밥 먹듯이 하는 멘트입니다. 하지만 애교가 없는 사람에게 이 말을 하라고 하면 죽어도 못합니다. 이렇게 대부분의 남자에게는 없는 애교를 가식적으로 떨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냥 무심한 척 어젯밤 꿈에 민철씨가 나왔어요 라고 말해보세요. 그러면 민철이는 백 퍼센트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아, 진짜요? 제가 나와서 뭐라고 하던가요? 라고 말입니다. 이 질문이 떨어지기 무섭게 미숙이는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웁니다. 아니, 민철씨가 퇴근 후에 술 한잔 하자고 하더니 술 마시고 집에 가려는데 제 손목을 잡고 갑자기 모텔 쪽으로 가는데 아잉 몰라요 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미숙이는 아침 대바람부터 연기를 하며 민철이를 가스라이팅합니다. 민철이는 자신도 모르게 텐트를 치고 맙니다. 이건 하나의 예시를 든 것입니다. 영화를 보고 싶으면 영화를 봤다. 수영장이 있는 풀빌라로 여행을 갔다 등등등 그 남자와 함께 하고 싶었던 일들을 이렇게 꿈을 꿨다고 구라를 치면서 여러분의 욕구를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남자들 은근히 적극적인 여성에게 호감을 느낍니다. 물론 너무 들이대면 도망가겠지만 말입니다. 두 번째, 어쩌다 온 선톡에 칭찬해주기. 남자나 여자나 관심 일도 없는 이성에게는 단 일의 에너지를 쓰지 않습니다. 카톡은 돈이 들지 않고 손가락을 몇 번 움직여야 한다는 수고로움이 전부입니다. 남자는 아직 사귀는 사이가 아니라서 톡을 보낼까 말까 고민을 합니다. 어설픈 연애서나 연애 유튜브를 보니 먼저 안달난 사람처럼 들이대지 말라는 말이 귓가에 맴돕니다. 그래도 아침에 눈 뜨자마자 생각이 나서 톡을 보냅니다. 이 톡에 여우들은 그냥 넘어가지 않고 민철씨 눈 뜨자마자 민철씨 톡이 와 있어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라고 민철이를 자기 어항에 가두어 버립니다. 이른 시간 톡을 보내는 것에 대한 고민도 말끔하게 사라집니다. 상대가 호감이 있는 건 알겠는데 애매한 관계일 때 이렇게 상대에게 진정성 있게 마음을 표현하면 그 관계가 더 끈끈해집니다. 특히 본인들은 먼저 톡을 보내지 않으면서 남자의 톡을 받기만 하다가 남자가 톡을 보내는 횟수가 점점 줄어들거나 톡을 먼저 보내지 않는다고 고민하지 말고 톡이 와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남자가 먼저 자기를 생각하고 톡을 보내도록 상황을 이끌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누군가가 아침에 일어나서 생각이 나서 톡을 보냈다는 것은 그 사람을 좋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아침에 일어나면 누구에게 제일 먼저 카톡을 보내시나요? 세 번째, 갑자기 사귀는 것도 아니고 안 사귀는 것도 아니고 삼귀는 사이인 썸을 탈 때 정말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의 남친, 애인, 남편, 불륜남을 어디에서 만나셨나요? 소개를 받기도 했을 것이고 우연히 나간 모임에서 또는 알고 지내던 오빠, 친구, 동생이었던 사람들이 어느 날부터인가 남자로 보이기 시작했거나 갑작스런 그들의 고백에 고민을 하다가 마음을 받아줬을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와 그녀가 어떠한 멋지거나 여성스럽거나 우리를 위해서 무언가 애를 쓰는 모습을 보인다면 그냥 무심하게 툭 던지는 것입니다. 왜 이래? 사람 설레이게. 이런 말을 하면 아 뭐야 아니거든요 라고 할 것입니다. 말은 그렇게 해놓고 심쿵한 멘트에 자신의 행동이나 말을 곱씹어봅니다. 그리고 나선 뭐지? 나한테 관심 있나? 더 해볼까? 이렇게 혼자서 우리에 대한 생각을 더하게 됩니다. 단 이러한 멘트는 그냥 가볍게 툭 던지는 게 포인트입니다. 진지하게 저 죄송한데 왜 이렇게 저를 설레게 하십니까? 라고 하면 상대방은 부담 백 배 가질 것입니다. 왜 이래? 설레게. 왜 이래? 심쿵거리게. 이러한 멘트를 적시적소에 써먹으면 그와 그녀들은 우리에게 점점 가스라이팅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혹은 시간이 너무 빨리 가버렸네요. 조금 아쉽네요. 이렇게 함께 있는 시간이 즐거웠고 더 있고 싶지만 내일을 위해서 귀가를 해야겠죠. 라는 뉘앙스를 풍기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남자들은 데이트를 하면 정말 많은 것을 준비합니다. 거창하게 꽃이나 선물을 준비한다기보다 그녀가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인지, 어떤 술을 좋아하는지, 그녀의 집에서 식당까지 거리는 얼마나 되는지, 식사 후에 어떻게 이동할지 등등 말입니다. 이렇게 애를 쓴 남자에게 미숙이는 헤어지기 아쉽네요 라고 말을 건네고 민철이는 입이 귀에 걸립니다. 이번 데이트가 괜찮았구나 라고 생각하고 흐뭇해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표현하지 않으면 절대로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스스로도 하루에 수십 번씩 마음이 바뀌는데 그 사람의 마음을 우리가 알아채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발전소장 같은 고수들이야 식당 선정부터 카페나 와인바 등 최소한의 동선으로 그녀들이 좋아할 만한 곳으로 인도를 하고 그녀의 빗장을 하나씩 걷어내지만 민철이 같은 연애 초보들은 어리바릿하면서 데이트를 진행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노력이 가상해서 미숙이는 다음번 만남을 기대하고 헤어지기 조금 아쉽네요 라고 먼저 잽을 날리며 민철이가 다음 애프터를 잡으라고 용기를 북돋아줍니다. 다섯 번째, 몇 시에 자요? 아침에 연락이 와서 기분이 좋았다고 표현을 했더니 매일 연락이 옵니다. 그리고 저녁에 몇 시에 자는지 물어봅니다. 열한 시 정도에 잔다고 하니 본인도 그쯤 잠을 잔다고 자기 전에 연락해요 라고 합니다. 여러분, 특히 밤 열한 시는 해시에서 축시로 넘어가는 시간인데 이 시간에는 음의 기운이 감도는 시간입니다. 즉 차분해지면서 감수성이 풍부해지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 남녀가 단둘이 아무의 방해도 받지 않고 꽁냥꽁냥 한다는 것은 그냥 함께 침대에서 뒹굴거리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언제부턴가 우리는 통화를 하는 게 신뢰되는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크게 바쁜 일이 있지 않으면 대부분 카톡을 보낼 것입니다. 남자나 여자나 할 일을 마치고 저 이제 자려고요 라고 톡이 온다면 그 시간 이후 시간은 정말 어떤 방해도 받지 않고 온전히 두 사람만의 정신적, 정서적 교감을 하는 시간입니다. 제가 카사노바 시절에는 여자들이 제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다고 전화오고 아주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에휴, 다 옛날 일입니다. 하나 더 하자면 오다 주었다. 저희 같은 상남자들은 자기야, 자기를 위해서 준비했어 이따위 말은 하지 않습니다. 오다 주었다. 니 해라. 내 거 사면서 니 거도 하나 샀대. 니 해라. 니 해래. 니 거도 하나 샀대. 니 해라. 미안합니다. 사투리까지는 무리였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명품백이 아니더라도 상대방을 생각해서 필요할 만큼 소소한 선물해주는 것은 관계를 더 돈독하게 해줍니다. 특히 심리학자들은 상대방이 크던 작던 누군가에게 무엇을 받으면 거절을 쉽게 못한다고 이러한 심리를 분석한 보고서도 있습니다. 물론 확실한 썸이나 사귀기 직전이라면 네 생각나서 샀어 라고 하면 되지만 아직 그런 사이가 아닌 호감 단계라면 내 거 사면서 하나 더 샀어 정도가 무난할 것입니다. 과하지 않게 호감 표시를 한 것이니까요. 오늘은 이렇게 썸 전 단계인 호감 관계에서 연애까지 발전시킬 수 있는 몇 가지 멘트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첫째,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둘째, 선톡에 기분 좋게 답해주기. 셋째, 왜 이래 사람 설레게. 넷째, 헤어지기 조금 아쉽네요. 다섯째, 자기 전에 전화해요. 보너스, 오다 주었대. 오늘 알려드린 이 멘트는 조금 애매한 사이이지만 호감 가는 이성에게, 주위 지인들에게 써먹어도 잘 먹히는 멘트들입니다. 물론 이러한 말을 할 때는 진심을 담아서 말해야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이 말을 끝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앞머리, 자기는 앞머리를 세우는 게 이쁘다며 무스로 내 머리를 만져주는 그녀. 꼿꼿하게 서있는 앞머리가 마음에 들어 어찌 이리 잘 세우냐 칭찬을 하였더니 세우는 건 무엇이든 자신이 있다더라. 그때부터 시작된 음란의 향연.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의 연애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도 이제 연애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